저는 혼자 일 등석을 타고 갔습니다. 봉사 가면서 왕처럼 서정인 목사님이 이런 부탁을 했어요. 인표 씨가 지금부터 만날 아이들은 이 세상에서 제일 가난하고 보잘것없는 아이들입니다. 아이들을 좀 꼭 안아주십시오. 안아주시고 너희들은 귀한 존재다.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났다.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다. 라고 한마디만 좀 해주십시오. 교회 앞에 수백 명의 아이들이 저희를 반기려고 서 있었어요. 한 여섯, 일곱 살쯤 된 인도 남자아이인데 저한테 먼저 이렇게 손을 내밀었습니다. 제가 그 아이의 손을 딱 잡는 그 순간, 제가 수십 년 동안 듣고 싶고 찾아 헤맸던 그 예수님께서 그 아이를 통해서 저에게 인표야, 잘 왔다. 너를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어. 내가 너를 사랑한다. 저는 예수님을 찾아서 일 등석을 타고 무대 위에서 헤매고 있는 동안에 예수님께서는 이 가난하고 보잘것없는 아이 옆에서 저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.